예, 기존에 작업자가 있어요. 이 모질이 새끼가. 예. 차 사면 영업사원이 해주는 게 뭐 중요한 게 아니라 출장을 나와서 작업하는 사람이 작업을 잘해야지. 출장을 나와서 작업을 한다니까, 영업소에서. 차가 원래 이런 매장에 와서 일을 해야 되는데 출장 작업을 블박을 아니라 내비를 단다, 출장 작업을. 그럼 개판 될 수밖에 없어. 출장을 무슨 내비 작업을 출장 가서 하냐. 개판이야, 100%. 개판 됩니다. 이게 바로 과다 경쟁에서 오는 폐해죠. 이거 보세요. 이거 일한 거 보세요. 이거. 응? 선이 씹혀 있잖아. 요 안으로 집어넣어야 돼요. 안으로. 바깥으로 하면 씹혀요. 네. 그리고 요 안에, 예, 배선 블랙박스 뭉치를 위로 올려놨어요. 이렇게 위로 올려놨습니다. 근데 이거 일한 거 보세요. 이거. 응? 꼬레 또 뭐 한다고 묶어놨는데 묶어놓을 때도 이거를 여기로 빼서 이렇게 묶어놨어야지. 이렇게 묶어놓은 건 좋은데 뒤로 쭉 빼야지. 이렇게 쭉 빼서 묶어놔야지. 이렇게 해야지 깔끔히 끝나지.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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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선이 넣어주고 나면 카센터 사장님이 고생들 한다. 이렇게 뒤로 빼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, 예, 마무리를 졌습니다. 블박은요, 예, 아이트로닉스 껴드렸고, 예, 상시노크 해드리고, 예, 디자인이 간지나죠. 예, 싸게 드렸어. 또 우리 또 뭐 동포 오셨길래 잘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묶어드리면 돼. 뭐 테이프를 징징 감어 끈적거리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뭐 더도 필요 없어. 이렇게 하면 돼. 여기 한 번만 더 감아주면 되겠다. 그치? 뭐 테이프 징징 감어 무식하게. 이거면 딱이야. 끈적거려. 여름에 에어백이랑 달라붙으니까 에어백이랑 끈적거리는 게 다 달라붙으면은 개노답이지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이게 맞는 거야. 이러면 끝나는 거야.